안녕하세요, 웰컴퓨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냥 원테이크로 사무용 조립 컴퓨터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몇 분 걸리는지 그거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정말 정말 쉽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시작해 볼게요. 참, 요 라이젠 4세대는 이 CPU 쿨러 써멀이 이대로 붙이면 나중에 뗄 때 이게 달려오는 무뽑이라 그러죠. 무뽑 되니까 요거는 이제 써멀 그리스를 다른 걸로 할게요. 지금 들리는 타자 소리는 우리 실장님이 열심히 작성해주고 있는 겁니다. 써멀 그리스는 아예 제거하고 새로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. 뭐 이것도 선정리를 할 것도 없지만 그래도 뭐 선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이거는 뭐 각자 알아서 잘 예쁘게 잘 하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. 뭐 굳이 안 예뻐도 이제 선만 잘 연결되어 있으면 됩니다. 컬러풀 M.2 SSD가 SATA SSD는 조금 저도 별로 안 썼는데 M.2 얘는 조금 불량률이 좀 없는 것 같아요. 한참 써봤는데, 예, 사무용으로 좀 많이 나가봤는데 아직 불량 접수된 게 하나도 없거든요. 몇 년 됐는데. 그래서 나름 저렴한 거 치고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이제 메인보드 조립 끝났죠 벌써. 자, 그 다음에 케이스하고 파워 조립.
눈이 침침해지니까 이제 작은 역 보는 게, 작은 전원 버튼 보는 게 제일 어렵네요. 이거는 안 꼬이게 이렇게 한번 싹 잡아 접어주면은, 이렇게 안 꼬이게 접어주면 편하죠. 응? 또 자주 강조하는 이야기인데, 소소한 이제 AS 팁 같은 걸 드리자면은, 일단은 출장만 되는 업체는 피하세요. 최근에 그런 사례들이 조금 더 빈번해진 것 같은데, 아예 출장만 하는 업체들이 조금 불성실하게 하는 경우가 조금 저한테 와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, 고객님들이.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출장만 하는 업체라도 후기, 그 업체 후기 같은 거 잘 보시고, 후기만 잘 봐도 일단 뭐 절반은 성공하지 싶어요. 그런 거는 그런 거 좀 조심해서 후기, 그 업체 후기 같은 거 다 잘 확인하고 그렇게 점검을 하세요. 우리 밥집도 뭐 후기 보고 모르는 밥집들은 후기 좀 찾아보고 하잖아요, 요즘에. 그거랑 똑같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사무용은 워낙 선이 간단해서 짜장실이 뭐 할 게 없긴 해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선정리만 하면 끝이거든요.
제 조립실이 따로 있거든요. 네, 그 조립실에는 이제 케이블 타이 긴 것들도 많아가지고 이렇게 따로따로 안 잡고 한꺼번에 다 잡아가지고 이제 묶을 수 있는 정도로 긴 케이블 타이가 있어서 조금 더 쉽게 작업을 하긴 해요. 그래도 뭐 없으면은 뭐 이렇게 두 번, 두 번에 나눠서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것도 뭐 아니면 이걸로 두 번 이렇게 좀 길게 길게 엮어서 이렇게 해도 되죠. 네, 요 선들은 조금 이제 여유있게 자유롭게 이렇게 놔두는 편인데, 왜 그러냐면은 얘들이 당겨지다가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얘들이 이렇게 선이 이제 꽉 짜매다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, 간혹. 그래서 요 밑에 내려가 있는 얘들은 좀 가급적이면 좀 자유롭게 놔두는 편이에요. 이렇게. 어쨌든 이렇게 조립이 다 끝난 거예요. 겁나 빠르죠? 조립 쉽습니다. 자, 이제 조립에 도전해 봅시다. 네, 끝났습니다. 안녕.